흉하 안녕 우리 구독자 친구들, 오늘은 알라라라 스타버스 10팩 까기 착착착착 모아서 스타버스 10팩 바로 한번 까볼게. 친구들, 오늘 학교 생활은 어때서? 친구들이랑 괜찮았고? 그리고 우리 채널에 또 나이가 있는 우리 형님들, 우리 형들도 회사 생활, 직장 생활은 어땠는지 참 궁금하네요. 토네로스 뒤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쉐미 V스타 카드. 오늘 시작이 아주 좋아요. 쉐미 V스타 카드 뽑자마자 짜라잔, 여기에 쉐미 V스타 카드를 짜잔, 두 번째 팩 쉐미 V스타 카드를 세워둘게요. 두 번째는 과연 어떤 카드가? 찐따 태권도 검은띠, 미라몽, 시르버드, 하나, 둘, 셋. 체렌의 배려심. 이거 내가 서포트 카드 한번 뽑았었지. 체렌의 배려심은. 다음 스타버스 카드 과연 어떤 카드가 피카충에게 나올까요? 캐스봉, 마그마, 에레브, 하나, 둘, 셋. 한카리오스. 두두두두둔. 아, 맞아 친구들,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을 알려주자면 4월 초, 이제 다다음 주 그쯤에 보면 내가 북미 이제 국내판보다 차라리 미국 거 까는 게 사실 낫더라고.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국내는 너무 구하기가 힘들어졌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카드를 우리 친구들처럼, 우리 구독자 친구들처럼 이렇게 모으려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이 카드를 팔려고 사는 거야. 팔려고. 카드를 모으고 깔려고 사는 게 아니라 더 비싸게 팔려고. 어제 덕대님도 영상에서 말을 하던데 폭리를 이렇게 취하려고. 나도 보면 카드를 비싸게 산 것들도 있단 말이야. 지금 정가보다 우리 친구들도 내가 여기저기 돌아다 잠깐 이거 봐봐, 이런 거 공정하자. 이 지금 완전 포켓몬 코리아는 내가 봤을 때 이 문제가 있어. 완전히 개판이야 이 말이야. 어? 공정하자. 어? 어떤 거는 팩 비닐 껍데기가 난리가 나 있고, 어? 빨리빨리 이거 파는 게 당연히 물량이 없으니까 파는 것도 중요한데, 하나, 둘, 셋. 하자가 없는 걸 팔아야 될 거 아니야. 하자가 없는 걸. 그렇지 않아, 친구들? 응? 다 어렵게 힘들게 다 비싼 돈 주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래서 내가 요 최근에 어떤 생각을 했냐, 유희왕을 해볼까 생각됐어. 채널을 하나 더 해가지고 유희왕 카드가 옛날 포켓몬이 인기가 없었을 때처럼 저렴하더라고. 그래서 나 유희왕 카드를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유희왕 카드를 배워볼까? 이 생각도 했어요. 퍼프니 하나, 둘, 셋. 조연몽. 진짜 그 생각까지 했거든. 아, 근데 내가 그래서 유희왕 카드 영상을 찾아봤어. 이것저것. 그러면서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포켓몬도 잘 모르는데 유희왕은 내가 완전히 아예 본 적이 없어. 그래가지고 유희왕을 공부를 해봐야지 해서 봤는데, 유희왕 팬분들도 있겠지만 유희왕은 카드가 멋있는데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카드가 안 멋있는 건 아니야. 하나, 둘, 셋. 어떻게 보면 포켓몬스터 카드보다 멋있지. 뭔가 이렇게 딱 남성스러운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조금 카드가 그 홀로그램이라든지 그런 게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도 있고, 아무래도 그런 느낌이 있긴 있는데, 아, 뭔가 약간 뭐랄까, 포켓몬 카드가 체스라면 유희왕 카드는 장기 같은 느낌이야. 뭔가 이상하게 조금 내가 포켓몬 카드밖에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약간 올드한 디자인이 약간 이렇게 올드한 느낌이 들어. 하나, 둘, 셋. 근데 또 요즘 나온 시리즈들 보니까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 일러스트도 그렇고. 그래서 참 많은 고민이 들어. 나는 이 카드를 까는 게 재밌단 말이야. 이 카드를 이렇게 이 비닐을 뜯을 때 그 느낌 어떤 건지 알지, 친구들? 그 알 수 없는 그 무언가의 느낌 있잖아. 하나, 둘, 셋. 캠프파이어 나오면 안 돼. 넌 나오면 안 돼. 서포트 카드로. 뭔가 그래서, 아, 그런데, 그래서 지금 계속 그냥 고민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 우리 친구들 유희왕 좋아하는 친구 있으면 댓글 좀 달아줘 봐봐. 나도 가중이 형이 유희왕을 해도 볼 거야 이렇게 하는 친구들. 지금 이 채널에서는 할 수가 없거든. 이 채널에서는 왜 못하냐면, 이 채널에서 하면 꼬여. 포켓몬 카드 했다가 뭐 유희왕 했다가 내가 뭐 다른 거 했다가 이렇게 하면 알고리즘에 그 선택을 못 받는다더라고. 그래서 여기서는 포켓몬만 하고 다른 채널에서는 유희왕만 하고 이렇게 할까 고민 중이야. 하나, 둘, 셋! 리자몽! 리자몽! 슈퍼 레어 특일 카드! 내가 이거, 잠깐, 잠깐, 잠깐. 일단, 잠깐만, 놓고 얘기하자. 잠깐만요, 선생님. 공장 하자가 있는지도 보고. 일단, 잠깐만. 일단 놓고. 잠깐만. 자석.
자석. 자석. 열려라 참깨. 응, 참깨띠. 오랜만에. 오랜만에 아르세우스 그 1판 UR 뽑았을 때랑 똑같은 그런 느낌. 너무 좋아서 소리가 안 나오는. 어떤 건지 알겠어 친구들? 너무 좋아서 소리가 안 나오는 거야. <clears throat> 리자몽 스타버스 특일 카드. 지금 새벽 2시야 친구들. 새벽 2시라서 소리를 크게 못 내겠는데. 으아, 리자몽. 리자몽 폭주 폭주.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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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아, 시끄럽게 떠들고 싶다. 리자몽 특일 빠바바방 한 번 더. 빠바바방 계속 터져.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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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 친구들, 스타버스 졸업이다. 졸업. 나 이제 스타버스 안 뽑아. 아르세우스 특일 필요 없어. 스타버스 졸업이다 졸업. 잠깐만 보자. 이거 뽑았던 거. 이거 UR이랑 이거 두 개로 나는 그냥 졸업할래. 리자몽 하이퍼 레어도 필요 없어. 나 못하겠어. 내가 이놈의 이거 두 개 뽑으려고 내가 얼마나 고생고생을 했는데 드디어 나와주다니요. 이틀 동안 아르세우스 UR에다가 리자몽 드디어 슈퍼 레어 특일이 피카충에게 왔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야, 정말 10박스를 넘게. 10박스가 뭐야. 와, 이렇게 했는데 드디어 와, 이 한 방으로 모든 게 다 풀리는구나. 야, 진짜 와, 드디어 나와서 친구들, 이게 다 우리 귀염둥이 구독자 친구들 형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맨날 특일이 안 나오고 맨날 똥카드 보자. 똥카드 뭐 이런 거, 그리고 내가 뽑아놨던 거 여기 책상에 올려놨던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나왔을 때도 친구들이 카충이 형, 피카충님 힘내세요. 카충이 형 힘내. 이렇게 해가지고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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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버스를 눈물로 깔 때마다 내가 맨날 울면서 깠는데 스타버스를. 그리고 가끔씩 카페나 번장에서 이거 다 파는 거 이렇게 보면 눈물이 흘렀다고. 눈물이 진짜로. 그래서 나 번개장터를 탈퇴를 했어. 안 보려고. 이거 와, 이게 나오다니 세상에. 친구들, 스타버스 졸업합니다. 친구들. 그러면 잠깐, 그러면 카드를 앞으로 어떤 걸 까야 되지? 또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 한번 생각해볼게. 좀 있으면 배틀리전이 또 나오니까 배틀리전으로 한번 옮겨 탈지, 아니면 아르세우스 특일을 한번 도전해볼지요. 별거 아니잖아. 별거 아니구만. 아르세우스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친구들, 오늘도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이런 영상을 보면 이벤트 중이니까 거기에 댓글, 좋아요 꼭 눌러주신 친구들 스킵하지 않고 지금까지 나와 같이 와 피카충이, 와 피카충형 뽑은 거 축하해요. 축하해준 친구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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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고마워 친구들. 그러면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칠게. 안녕.